오은숙과 이영희의 고부 갈등은 드라마 종영까지 이어지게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영희와 장경준의 러브스토리만큼 이영희와 오은숙의 사이가 내 눈에 콩깍지에서 가장 비중이 큰 관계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다음화 예고에서는 미리네가 사라져서 또 한 번 무너지는 이영희가 방송되었습니다. 상심한 미리네는 이영희가 없는 사이 홀로 병원을 탈출했고 가족들이 애타게 미리네를 찾아 헤매게 될 것 같은데요. 저녁까지 미리네가 홀로 있는 모습이 방송되어서 아픈 미리네가 도대체 어디로 사라진 것인지 가족들의 속이 새카맣게 타버렸을 것 같네요. 그런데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모습이 있었죠. 오은숙이 이 정도면 반성을 하고 조만간은 안 그러겠거니 했지만 미리네가 없어지자 오은숙은 또 한 번 이영희를 쥐잡듯 잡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은숙이 이영희를 위해 도시락을 싸와서 얼레벌레 겨우 조금 사이가 회복되나 했는데 다시 한번 갈등이 예고되었네요. 오은숙이 미리네가 사라진 것에 대하여도 이영희 탓을 하고 나선 것인데요. 연이어서 폭언을 쏟아내니 이영희와 오은숙의 사이는 걷잡을 수 없이 멀어지게 될 것 같네요. 정말 만만한 게 며느리고 이영희입니다. 이럴 때마다 이 집안에서 이영희 홀로 타인이자 영원히 남인 것이 너무나 느껴지네요. 이 가족들 사이에서 영희가 그동안 얼마나 홀로 외로웠을까요? 물론 오은숙도 자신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가족이라면 하지 말아야 할 말들을 하고서 다음 날이면 내가 왜 그랬을까 반성하고는 했지만 오은숙은 스스로 자신이 무슨 말들을 쏟아내는지 통제가 되지 않는다며 입을 때리고는 했죠. 오은숙이 원래 그런 사람이라고 하기에는 어떻게 며느리한테만 딱 골라서 그런 말이 통제가 안 되는지 의문인 상황인데요. 드라마가 몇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몇 년간 쌓여온 묵은 갈등과 감정이 해소가 될 수 있을지 걱정이네요. 오은숙에게 숨겨진 큰 지병이 있었다 정도가 아니고서야. 오은숙이 그동안 이영희에게 시집살이를 해온 것에 대한 변명이 안 될 텐데 말이죠. 오은숙은 남편 잡아먹은 며느리라고 해왔지만 내 눈에 콩깍지를 보는 시청자들 의견에는 오은숙이 오히려 이영희에게 미안해해야 하는 것이 맞는 게 아닌가 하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김도진은 미리네가 태어나던 날에 하늘로 떠나버렸고 이영희는 시집살이를 견디며 홀로 미리네를 억척스럽게 키워왔기 때문인데요. 낮에는 곰탕 가게 일을 돕고 새벽에는 밤새 편의점에서 알바를 했는데 심지어 집안일마저 이영희가 전부 담당해왔습니다. 이때 이영희는 김도식이 사기로 날린 3천만 원을 받지 못한 상태였는데도 TS리테일에 취직했으니 생활비를 요구하고 나섰죠. 하나하나 되짚어볼수록 가관입니다. 보통은 며느리가 딱하고 안쓰러워서 애지중지까지는 아니더라도 사이가 애틋해졌을 만도 한데 오은숙이 속에서 뱉어내는 말들은 보통 이영희가 그저 미워 죽겠다는 말들인데요.
6년 전 그날의 모든 것이 밝혀지고 김도진이 싸움을 말리다 사고를 당했다는 것까지 드러났는데도 아직도 이영희 탓이라니, 이영희가 무릎까지 꿇으며 제발 자신한테 그러지 좀 말아달라고 하는 장면에서 오은숙이 도대체 언제 바뀔까, 바뀌기는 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네요. 얼마나 큰 화해 장면을 넣으려고 종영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도 악독한 시어머니가 계속되는 것인지 안타깝습니다. 그동안 눈물만 흘려온 이영희가 행복한 모습을 보고 싶은데 마지막 회나 돼서야 웃게 되는 게 아닐까 싶네요. 내 눈에 콩깍지의 기획의도가 오은숙이 친정엄마가 되어주고 시댁 가족들이 친정가족이 되어주는 것인데 다음 주 종영을 남겨두고 이걸 잘 풀어낼 수 있을까요? 또 다시 도시락처럼 유야무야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이영희를 괴롭히고 구박한 것에 대하여 진심으로 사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오은숙은 원래 그러니 이영희에게만 참고 넘어가라고 하는데 이런 사이 그대로라면 어떻게 친정엄마가 된다는 것인지 이해가 잘 안 가는 상황입니다. 차라리 오은숙이 많이 아프고 이영희가 연민으로 이해하게 된다는 게 타당하지 않을까 싶네요. 김혜미도 변하고 차윤희도 변했습니다. 과연 오은숙이 어떻게 180도 변하게 될지 지켜봐야겠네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